안녕하세요. 비에스티 성형외과 대표원장 나옥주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복부 거상술, 복부 성형수술 후에 생길 수 있는 흉터가 어떻게 생기며 이를 어떻게 최소화시킬 수 있는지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아시다시피 복부 성형수술, 복부 거상술은 어, 배에 남는 피부를 없애면서 당겨서 배 전체를 팽팽하게 만들어주는 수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피부를 없애기 위해서는 절개를 해야 하는 과정이 필수적인데, 이 절개를 하다 보면 당연히 흉터가 남을 수밖에 없죠. 어, 사실 이전부터 복부 성형수술은 있어 왔습니다만은 이게 그렇게 많은 분들이 고려를 하지 않았던 게 그만큼 흉터를 최소화시키고 그 다음에 이거를 좀 관리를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이나 기술들이 좀 부족해서 그랬던 것도 있는데요. 이런 흉터를 최대한 눈에 덜 띄게 만들기 위해서는 어, 수술 중에 고려를 해야 되는 상황도 있고 수술 후에 고려를 해야 되는 상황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저희 비에스티 성형외과에서 지금 현재 실시를 하고 있는 방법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흉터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수술 중에 고려를 해야 되고 꼭 시행해야 되는 이 요소는 크게 세 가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어, 피부를 없애고 피부를 많이 당겨서 봉합을 하는 이런 형태이기 때문에 이 봉합되는 부위, 흉터가 넓어지거나 이러지 않으려고 그러면은 이 절개한 부위 끝단에만 압력이 몰려서는 안 됩니다. 그렇다 보면 뭐 몸이 움직임에 따라서 흉터나 이런 부분의 압력이 결국에는 허용되는 수치를 넘어가게 되면 심하면은 뭐 상처가 벌어진다거나 아니면은 흉터가 넓어지는 이런 결과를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압력을 점진적으로 분산을 시켜주는 이런 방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이를 위해서는 그냥 단순하게 잡아당긴다고 해서 끝부분만 힘을 줘서 당기는 게 아니라 그 위쪽 부분까지 점진적으로 이렇게 잡아당겨주는, 즉 장력을 부분적으로 분산시켜주는 이러한 수술 방법이 굉장히 필수적입니다. 두 번째는 뭐 제왕절개라든가 아니면 뭐 맹장수술이라든가 이렇게 복부 쪽에 수술하신 분들 중에서 흉터가 안으로 깊게 들어가가지고 푹 패여 있는 걸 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이거는 이제 피부 부분이, 즉 흉터 부분이 밑에 있는 근육에 딱 붙어 있는, 보통 유착됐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런 유착 현상이 발생해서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흉터가 쑥 들어가 있는 부분, 패여 있는 거를 생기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흉터를 마지막에 절개 부위를 봉합을 할 때 근막층은 근막층, 그 다음에 피하 지방층, 진피층 이렇게 따로따로 나눠가지고 서로 달라붙지 않도록, 유착이 되지 않도록 부분 부분별로 층별로 봉합을 해주는 게 굉장히 필수적입니다.
마지막으로 어, 단순하게 뭐 어디 찢어진 상처라든가 이런 것들을 어, 봉합을 했을 경우에 수술하는 흉터가 하나로만 남는 게 아니고 지그재그 형태로 이렇게 보기 흉하게 남는 걸 보신 적이 많으실 겁니다. 이는 아무래도 피부 쪽을 녹지 않는 실로 봉합을 하기 때문에 피부 당겨짐 때문에 흉터로 남는 건데요. 이런 것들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저희 비에스티에서는 밖에서 보이는 실밥이 없는 형태, 그러니까 보통 이제 매직 봉합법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만, 어, 안쪽에서 최대한 진피라든가 그 다음에 피하 조직층들을 압력을 줄이는 형태로 해가지고 봉합을 하고, 밖에서 보이는 실밥은 없는 형태로 이렇게 봉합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어, 방금 말했던 것이 뭐 지그재그라든가 이런 형태로 생기는 게 아니라 그냥 팽팽한 복부에 한 줄로만 이렇게 실선으로 흉터가 남기 때문에 흉터 자체를 최소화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일단 여러 가지 방법, 전에 말씀드렸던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을 동원을 해서 흉터를 최소화시키는 이런 수술을 진행을 했다 하더라도 체질에 따라서 비후성 반응을 만드는 이런 체질이 있으시거나 켈로이드 체질이거나 이런 경우에는 아무는 과정에서 흉터가 흉하게 붉게 부풀어 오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그렇게 부풀어 오르기 시작을 할 때 필요하면은 필요한 대로 주사 치료라든가 레이저 치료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 부분들을 가라앉혀주는 이런 사후관리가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런 거를 통해서 부풀어 오르는 체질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 하더라도 흉터 자체가 그냥 깨끗하게 한 줄로 남을 수 있도록 여러 가지 기술적 방법을 동원을 해서 치료를 받으시면은 거의 대부분은 크게 문제없이 크게 눈에 띄지 않는 흉터를 남기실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말씀드렸다시피 복부 성형 수술은 흉터를 감수를 하면서 하는 수술입니다. 그렇지만 이왕이면 흉터가 남더라도 작게 남고 또 눈에 좀 덜 띄는 게 좋겠죠. 아, 이를 위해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 가지 수술 중에 고려할 사항, 그 다음에 수술 후에 사후관리가 필요한 사항 이런 것들이 있으니 수술 후에도 사후관리를 받을 때 이런 것들을 잘 지켜서 받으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저희 비에스티 성형외과에서는 수술 중에 이러한 흉터를 최소화하는 방법을 꼼꼼하게 시행하는 것은 물론이고 수술 후에도 충분하게 이러한 사후관리를 통해서 흉터를 최소화하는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여기 시간 맞춰서 잘 이렇게 따라와 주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